일. 근대사회의 전개. 조선에서 세도정치와 관료들의 부패로 점철되었던 십구 세기는 세계적으로 제국주의가 본격화되었던 시기였다. 중국 청나라는 일, 이 차 아편전쟁에서 패배해 반식민지로 전락해 가고 있었다. 조선은 천팔백육십육 년 프랑스인 신부 아홉 명과 천주교도 팔천 명을 처형했는데 이것이 바로 병인박해이다. 프랑스는 이를 문제 삼아 강화도를 공격했는데 이것이 병인양요이다. 문수산성, 정족산성에서 격퇴. 이때 프랑스군은 외규장각에 있던 고서와 정부재정용 금은괴를 약탈하고 살인방화 등의 만행을 저질렀다. 천주교는 십칠 세기에 학문적 대상으로 서학으로 소개되었으나 십팔 세기 이후 종교로서 수용되기 시작했고 정조 칠 년 이승훈이 북경에서 세례를 받은 이후 더욱 활성화되었다. 프랑스에 이어 미국이 조선 침략에 나섰다. 이것이 천팔백칠십일 년 신미양요이다. 이들은 천팔백육십육 년 제너럴 셔먼호 사건을 침략의 구실로 삼았다. 이에 조선군은 병력과 장비 열세에도 불구하고 결사항전을 벌여 미군함을 퇴각시켰으나 어제연의 활약 전투 자체는 조선 측의 완전한 패배였다. 그러나 조선은 미군함대 철수를 패퇴로 간주했다. 이후 조선의 대외감정은 더욱 악화되고 쇄국정책은 대중적인 지지를 얻게 되었다. 신미양요 이후 자신감을 갖게 된 대원군은 척화비를 전국 각지에 세우고 유림의 강력한 지지를 받아 대원군의 쇄국정책은 더욱더 굳건해졌다. 대원군의 개혁은 인재등용 안동 김씨 세도가문 배제, 비변사 폐지, 법전편찬대전회통, 육전조례, 삼정개혁, 서원정리, 경복궁 재건, 호포제, 실시양반의 면세특권 폐지 등이 있다. 천팔백칠십삼 년은 명성황후 일파가 정권을 잡았단 해이다. 대원군은 경복궁 중건과 서원철폐로 백성과 양반 모두로부터 지지를 잃고 위기에 처하게 되었다. 이 시점에 명성황후의 사주를 받은 최익현이 국왕이 직접 정치를 해야 한다는 상소를 올려 결국 대원군은 실각하게 되었다. 이때부터 명성황후를 중심으로 한 민씨 일파가 정권을 잡았고 이것은 세도정치로의 복귀였다. 천팔백구십오 년 팔월 일본 군함 운요호는 수로 측량 등을 이유로 강화도 근처에 아무런 예고 없이 접근하였다. 이에 조선군은 당연히 포격을 가해 양측의 격렬한 포격전이 벌어졌다. 그해 십이월 군함 여섯 척을 몰고 온 일본 정권 대신 구로다는 조선의 운요호 사건 책임을 묻고 불평등 조약 체결을 강요했다. 조선 조정은 논란을 벌이다가 당시 조선에 와 있던 청나라 사신의 권유로 결국 개항을 선택했다. 그리고 이듬해 천팔백칠십육 년 한일수호조약 곧 강화도 조약을 맺었다. 이것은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지만 조선에 대한 경제적 침탈을 마음껏 할 수 있도록 한 부당한 불평등 조약이었다.
일본인들은 조선 정부의 통제를 받지 않고 부산, 원산, 인천 등지의 개항장으로부터 장사를 할 수 있게 되었다. 강화도 조약으로 청의 종주권이 부인되고 치외법권이 인정되었으며 일본의 수신사가 파견되었다. 천팔백팔십이 년 구식군인들에게 십삼 개월째 밀린 급료가 나왔는데 썩은 쌀에 모래와 돌이 숱하게 섞여 있었다. 군인들은 수령을 거부하고 격렬하게 항의했다. 이들은 결국 민씨 일족 친일파 중신의 집을 차례로 습격하고 일본 공사관을 공격했다. 이것이 임오군란이다. 고종은 사태 수습을 위해 대원군을 다시 입궐시키고 모든 정사를 대원군의 결재를 받아 시행하도록 했다. 대원군은 임오군란이 원인이었던 별기군을 폐지하고 구식군대인 오군영을 부활시키는 등 피폐해진 국정을 바로 잡으려고 했다. 그러나 상황은 그가 나서도 회복하기는 역부족이었다. 민비는 청국군대의 출병과 대원군 제거를 요청했다. 청국은 임오군란을 기회로 일본에 빼앗긴 조선에 대한 주도권을 회복하고자 재빨리 세 척의 군함과 삼천 명의 병력을 조선에 급파했다. 청군은 대원군을 납치하여 천진으로 보내고 상민수륙무역 장정을 체결했다. 조약의 내용은 외형과는 달리 조선이 청국의 속국이라는 것을 명기하는 정치적 성격의 조약이었다. 이에 따라 청은 독일인 웰렌도르프를 외교고문으로 내세우고 조선의 내정에 깊숙이 관여하게 되었고, 청국 군대를 지휘하는 위안스카이는 조선에 십 년간 머물면서 조선 정부에 막강한 영향력을 발휘하게 되었다. 임오군란의 결과 일본과는 제물포조약 배상금 지불, 일본군 주둔 허용을, 청나라와는 상민수륙무역장정 청나라 상인 특권 허용을 맺었다. 제물포조약 체결을 위해 박영효가 일본으로 파견되었다. 이때 배 위에서 태극기가 제작되어 국기로 처음 사용되었다. 조선은 천팔백팔십이 년 미국과 조미수호통상조약을 맺었다. 이것은 서양과는 최초의 조약이었다. 조미수호통상조약은 청의 중재로 체결되었으며 미국의 치외법권과 최혜국 대우를 해줄 것을 명시하는 불평등 조약이었다. 조선 정부는 미국과 교류를 통해서 서구 문물을 받아들일 수 있고 일본을 견제할 수 있다고 믿었던 것이다. 그러나 이것은 당시 국제정세를 파악하지 못한 무지의 결과였다. 미국은 조선에 대하여 경제적 이득만 얻고 식민지배는 일본에 보장해주어 유럽 세력을 견제하고자 하였다. 청의 황준센이 쓴 조선책략의 영향으로 외교관계에 관한 주장이 지식인들 사이에 제기되었다. 친중국, 결일본, 연미국, 이만손 등 유생은 만인소를 올려 조선책략의 내용을 비판하였다. 육일주는 천팔백팔십삼 년 보빙사 미국에 파견된 조선의 사절단으로 미국을 방문한 뒤 귀국하지 않고 미국에서 유학생활을 하고 천팔백팔십오 년 유럽을 거쳐 귀국하여 서유견문을 저술하였다. 천팔백팔십사 년 십이월 우정국 개국 축하 연회장에서 김옥균 등의 개화파가 갑신정변을 일으켰다. 당일 계획대로 일본 공사는 일본군 이백 명을 이끌고 고종이 있는 경운궁을 에워싸고 정변 세력들은 창덕궁으로 진입해 민태호 등 수구파 대신들을 죽였다. 다음 날 개화파는 정권을 잡고 신정부를 수립한 뒤 팔십여 개의 조항에 달하는 혁신정강을 발표했다. 입헌군주제 지향. 그러나 급진 개혁파 신정부는 삼 일 만에 끝났다. 서울에 주둔해 있던 청나라 군대가 재빨리 공격해온 데다가 은밀히 지원을 약속했던 일본까지 외면했던 것이다. 일본은 청과의 정면 충돌을 시기상조로 여겼다. 김옥균, 박영효 등은 일본으로 망명하고 나머지 일부는 청군에 의해 목숨을 잃었다. 일본을 등에 업은 구테타는 준비 없는 행동과 일본의 배신으로 한바탕 해프닝으로 끝나고 말았다. 일본과 한성조약 체결. 개화파는 북학파 홍대용, 박지원, 박제가의 실학사상을 계승하고 청의 양무운동 홍건개혁파, 일본의 메이지 유신급진개혁파의 영향을 받았다. 홍대용은 지전설과 우주무한론을 주창하였고 박지원의 허생전은 도고음 매점매석의 상행위에 관한 내용이다. 유생들을 중심으로 외세의 침략과 개화정책에 반발하는 위정척사운동이 일어났다. 최익현, 유인석, 이만손. 위정척사운동은 성리학과 그에 따른 사회질서를 유지하고자 하는 것으로 왕조체제와 신분제도를 유지하려는 지배층의 생각이 포함되어 있었고 후에 항일 의병운동으로 계승되었다. 조선을 둘러싼 열강의 침략이 본격화되자 함경도와 황해도에서 지방관이 곡물 유출을 금지하는 방곡령이 선포되었다. 영국은 러시아의 남진 정책에 대응하여 거문도를 불법으로 점령하는 사건이 발생하였다. 거문도 사건은 조선 중립화론 부들러 독일 부영사 유길준이 등장하는 계기가 되었다. 최제우가 창시한 동학사상은 인내천, 즉 사람이 곧 하늘이라는 고도의 휴머니즘을 지향하는 사상이었다. 인내천 사상은 양반계층에게 차별당하는 당시의 평민과 천민들에게는 자신도 고귀한 존재라는 생각을 불어넣어 새로운 희망을 안겨주었다. 최제우는 천팔백육십일 년부터 본격적으로 포교 활동을 벌이기 시작하였는데 정부는 동학 세력의 확장의 위협을 느끼고 천팔백육십삼 년 최제우를 체포해 이듬해 삼월에 참형에 처했다. 동학은 유불선과 민간신앙이 결합되었고 인내천, 보국안민, 후천개벽을 강조하였다. 그러나 최제우의 참형과 지속적인 탄압에도 불구하고 이대 교주 최시형에 의해 포교는 지속되었고 교세는 확장되었다. 이러한 확장된 교세를 바탕으로 교도들은 동학의 합법화를 시도했다. 우선 사교 집단으로 규정돼 참형당한 교조 최제우의 억울함을 풀어달라는 교조 신원운동을 벌였다.
그 자체가 동학을 공인해달라는 요구였다. 동학의 교리서는 동경대전 잔반을 대상으로 한문으로 쓰여짐, 용담 유사 일반 대중을 대상으로 한글로 쓰여짐이다. 우리 역사상 최대의 민중혁명이었던 동학농민전쟁은 전라도 고부에서 시작되었다. 고부군수 조병갑은 당시의 탐관오리의 대명사로 민중의 불만은 하늘로 찌르고 있었다. 고부지방의 통합접주를 맡고 있던 정봉주는 천팔백구십사 년 봉기를 일으켜 단숨에 고부가 관할을 점령했다. 이것은 농민전쟁의 시작이었다. 정봉주는 억울한 사람을 풀어주고 세금으로 거두었던 쌀을 농민에게 나누어 주었다. 전주성이 점령되자 민씨 정권은 청의 구원병을 요청했다. 조선에 대한 지배력을 유지하고자 했던 청은 기다렸다는 듯이 군대를 상륙시켰다. 농민전쟁은 참패공주 우금치 전투를 당했지만 조선 후기 이래 농민항쟁의 총결산이자 반외세의 기치를 가장 크게 내건 운동으로 역사적 의의가 있다. 동학농민전쟁은 청국과 일본의 개입으로 전주화약을 맺고 토지제도 개혁을 주장하는 폐정개혁 십이 조를 제시하였다. 그리고 이 개혁안을 실행하기 위한 집강소를 설치하였다. 조선 후기에는 진주목사 백낙신의 횡포로 진주 농민봉기가 일어나 전국적으로 확산되었다. 이것을 임술농민봉기라 한다.